자, 어느새 마지막 문제가 됐고요. 자, 선거 문제인데 여러분, 이게 오답률 1등인 거 솔직히 다소 의외였어. 뭐 텍스트가 많아 보이긴 하지만, 그리고 개편안이 나와 있긴 하지만 선거 결과가 없어. 이거 도표 문제가 아니야. 그냥 거의 개념 물어보는 문제였는데 아마 시간이 부족해서 그렇지 않았나 싶기도 하지만 아무튼 별거 아닌 문제거든 진짜로. 같이 한번 가볼게요. 옳은 걸 찾아보자. 각국의 의회 의원 정수는 300명이고 유권자는 지역구 1표, 비례대표 1표로 한대 1인 2표제 방식이지. 그 다음 현재의 의회의원 정수 300명 유지하면서 우리가 이미 본 것처럼 3개의 개편안을 지금 마련을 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의원의 당적 변경 없는 걸로 가정해서 한번 살펴보자. 자, 최근 결과를 이렇게 말해준다. 지역구 선출을 위한 선거구 수는 지역구 의석수랑 똑같대. 어? 무슨 선거구지? 소선거구죠. 그 다음 전체 지역구 의석수가 전체 비례대표 의석수의 2배래. 아니, 너무 쉬워. 전체가 300명인데 지역구가 비례대표의 2배야. 그럼 지역구 몇 명? 200명. 비례대표 100명. 그래서 선거구도 소선거구제니까 200개였겠지. 요게 현행이고. 그다음 지역구 선거에서는 최다 득표 후보자가 당선돼야 되겠죠. 소선거구는 무조건 다수 대표제랑 연결될 수밖에 없잖아. 근데 뭐 몇 퍼센트 넘어라 라는 말 안 나오니까 단순 다수 대표자야. 그다음 비례대표는 정당 투표 따로 한다 그랬죠. 그 다음 A, B, C, E당 5개 정당이 있는데 모두 다 지역구 의석률과 정당 투표 득표율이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사표가 발생했다 그 말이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개편안 들어가 볼게요. 먼저 1안. 지역구만 개편한대요. 어떻게? 선거구를 50개로 줄여버리고 선거구별로 같은 수의 의원을 뽑겠대. 자, 지금 선거구 200개를 50개로 줄였어. 그럼 50개의 선거구에서 200명이 나와야 되잖아. 대선거구가 되는 거지. 중대선거구라고 적을게요. 이렇게 지역구를 바꿔버렸고, 자, 2안도 똑같아. 지역구만 바꾸는데 이번엔 어떻게 바꾸냐. 아, 단순 다수를 과반 득표, 바로 절대 다수 대표로 바꿔버리는 거죠. 그럼 절대 다수 대표제를 만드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잖아. 결선 투표제와 선호 투표제가 있을 텐데 어떤 내용이죠? 1차 투표에서 과반 있으면 뽑고 없으면 1, 2위 결선 투표하는, 바로 대표성을 높이기 위한 결선 투표 방식으로 변경하자. 그 다음 3안은 어떻게 하는 걸까? 지역구 비례대표 선출 방식 똑같이 하되 전체 지역구 의석수와 전체 비례대표 의석수가 똑같이, 한마디로 지역구 50명 줄이고 그 다음 비례대표 50명 늘리자. 이게 다죠.
이게 끝이야, 여러분. 뭐 분석하고 자식할 것도 없어서 정말 쉬운 거였어가지고 오답률 1등이 정말 많이 아쉬웠습니다. 아마 시간 부족이 진짜 원인이었을 걸로 보여. 선지도 정말 간단하니까 자, 가보자. 기역 1안의 경우 중대선 대선거구로 바꾼 거지. 그럼 지역구 선거에서 한 명만 공천한다고 할게. 그럼 어떤 정당이든지 간에 지역구 다 차지해봤자 몇 개밖에 못 먹지? 50개밖에 못 먹어. 그럼 특정 정당이 지역구에서 획득할 수 있는 맥시멈은 50개야. 그 다음 비례대표는 여전히 100명이거든. 그럼 비례대표 그냥 싹쓸이 했다라고 해보자. 가정을 해봐. 그럼 비례대표 다 먹으면 100개야. 해봤자 몇 석밖에 안 되죠? 150석밖에 안 되죠. 전체가 300석이야. 딱 절반이지 과반을 차지할 수는 없잖아. 동그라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니은. 이안은 어떻게 하는 거였었더라? 이안은 절대다수 대표제로 바꾸는 거였네. 그럼 이안의 경우 지역구 의원 선거제도에서는 다른 후보자들이 얻은 표 다 합친 것보다 더 많은 표를 얻은 후보자가 당선된대. 이게 무슨 말이야? 과반 얻은 애가 당선된다는 말은 당선자가 몇 퍼센트 넘겼다? 50% 넘었다는 소리잖아. 그 나머지 떨어진 애들 다 합쳐봤자 50이 안 되니까. 맞죠? 다른 떨어진 애들이 얻은 표 다 합친 것보다 더 많은 표를 얻은 후보자가 당선되는 거야. 이것도 맞네요. 그러면은 정답이 나왔다. 디귿도 무조건 맞아야 되나 봐. 기역, 니은, 디귿. 왜냐면 기역, 니은이 없지. 디귿 가볼까? 3안을 적용했어. 그럼 지역구 150에 비례대표 150이야. 그럼 이렇게 지역구 좀 줄였으니까 앞으로 사표가 안 나온다. 는 아니죠. 비례대표로 갈수록 사표 발생 확률은 좀 줄어드니까 비례대표 50 늘고 지역구 50 줄은 만큼 사표 발생은 좀 줄어들긴 하겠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사표, 즉 정당 투표 득표율과 정당 의석률이 불일치하는 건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겠지. 따라서 예상했던 대로 5번이 정답 되겠습니다.